안녕하세요. 깔깔이분 깔령입니다. 깔령. 오늘은 삼척시 삼척항 활어 회센터에 왔는데요. 어떤 것들을 팔고 있는지 한번 가보실까요? 숑!
가보시죠.
네. 저거 여기서 우리 이름 적어주시고 선생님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 선생님 열 체크 좀 할게요. 네, 선생님 가만히 계세요.
어서 주세요.
문어 키로에 어떻게 해요?
문어 키로에 4만 원이야.
4만 원이야?
예.
어.
금액 다 똑같아요, 어디 가시나. 그래서 서비스 삶아드리고요.
어, 그래? 아, 삶는 병은 따로 없어요?
저희는, 저희만 삶는 거 서비스 삶아드려요. 다른 데 다 키로 5천씩 받아요.
아, 그래요?
예. 사실 그럼 저희 집에서 딴 데는 다 키로 5천, 5천씩 따로 받아요.
어, 저거도 있다.
예?
아니, 아니.
고기도 있고 다 있으시고 한치도 있고 이것도 있고 방어도 있고 자연산 있고 그다음 뭐 지치, 골뱅이, 숭어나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가격 바꾸니까 그걸 타야지.
문어는 금액이 어떻게 하나요?
문어 키로 4만 5천
4만 5천 원이야?
4만 4만 원. 내렸네. 키로 4만 원씩.
4만 원?
요,
그 다음에 이런 뭐 지치, 이런 방어.
요건 방어예요?
예.
방어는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여기는 키로는 안 팔고 마리로 팔아요.
말이요?
여기는 부위별로 파는 게 아니고 마리로 팔기 때문에 한 마리 이런 거 10만 원씩.
네. 이거 10, 10만 원이요?
이게 10만 원이야?
예, 10만 원. 예.
이거는 한치죠, 얘가?
한치는 작은 거, 작은 거 두 마리 만 원.
네.
그래 큰 거는 세 마리 2만 원.
아.
몇 분 드시려고?
둘이 먹을 거라서
큰 거는 두 마리 만 원, 큰 거는 세 마리 이만 원.
세 마리 2만 원.
그러니까 큰 거 세 마리 2만 원. 그럼 한치 두 마리 만 원짜리 하나 하고 뭐 하시면 돼요. 고기 한번 해보시고 오세요.
네. 예. 그, 이건 생선 이름이 뭐예요?
성대요, 성대.
성대예요?
네네.
뭐 어떤 생선이에요?
어, 성대, 성, 동해안
아, 잡어예요?
네.
이런 거는 키로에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에 3만 원이요.
키로에 3만 원이에요. 요거는 뭐예요? 방어예요?
네, 광어요.
자연산이에요?
네, 아, 이게 양식 여기가 자연산, 도다리하고.
아, 여기, 여기 있는 거 도, 여기 밑, 저건 뭔데요, 요거?
얘네가 광도다리.
강도다리요?
예. 그리고 얘네가 돌도다리. 보면은 여기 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아.
돌도다리.
이게 이시가리랑 틀린 거예요?
이시가리요?
네.
이갈이랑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저런, 저런 애는 키로에 얼마예요? 그럼 자연산?
키로에 이게 4만 원이요.
한 요만한 게 4만 원 정도요?
4만 원.
어, 이게 한 4만 원 할 것 같아요.
이거.
나 여기 요 정도가요?
네.
아, 일단 좀 더 보고 올게요.
둘러보고 오세요.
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심퉁이.
모치 싱퉁이.
심퉁이, 심퉁이.
싱퉁이를 안 해? 어, 먹어봐요. 오늘 들어왔어.
아.
얘는 한 마리 얼마씩 하는 애예요?
한 마리 만 원씩 드릴게요.
한 마리만.
음.
암놈이에요?
암놈이야. 얘네들은 암놈이야. 얘는 순놈이고. 얘는 암놈. 얘도 암놈. 얘가 순놈인 것 같다. 얘는 순놈.
이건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숙회해가지고 먹고 아니면은 김, 이, 알 빼가지고 김치 넣고 두리치기. 어, 매운탕 먹어도 되고.
음.
맛있어요. 회는 꼬들꼬들하고.
음, 가오리인가 보다.
까오리도 맛있고요.
가오리.
음. 까오리 해도 맛있어.
네. 아, 저희 한번 더 둘러보고 올게요.
네?
네.
자연산 농어에다가 요것만 양식이고 보고 자연산 지 예, 예.
자연산이에요? 보고도요? 보고도?
요건 지치 자연산 참돔 그래 4만 원.
보고, 보고는 어떻게 해요? 키로 4만 원이요?
요건 자연산 성게, 자연산 우럭. 양식은 이렇게 시꺼매. 양식은 이렇게 시꺼멓다고. 우럭 자체가. 그리고 오징어 작은 거 세 마리, 큰 거 한 마리 만 원. 요런 거 자연산 농어고. 농어는 자연산은 연하고 양식은 이렇게 시꺼매.
아.
아,
요거는 자연산 뱅이돔. 안 먹어봤죠? 요게 자연산. 자연산 참돔. 방어.
아, 방어는 진짜 크다.
대방어. 이거 먹으려면 여기 나오는 거 먹어. 여기 와서 맨날 강으로 양식 먹지 말고 여기 나오는 어종을 먹으라 이거지.
음.
지치고 이런 거.
이거는 참도다리고 이거 안 저거 저거는 우럭 자연산이고 문어는 2만 원이고
키로에 문어는 얼마씩 해요?
1kg에 3만 5천 원이야. 이렇게 네 이렇게 깨끗한 것도 있고 저렇게 큰 것도 있고 그 대신 다 삶아드려.
3만 5천 원? 음. 아. 아, 비용은 따로 추가 없고요.
어, 우리 왜 이거값만 받고 삶아드려.
아, 그래요? 음. 아, 예, 그냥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네?
네. 문어는 키로에 얼마씩 해요?
3만 5천 원이야.
아, 사, 이거 사러 왔거든요.
빅. 예, 문어도 몇 킬로짜리 봐드릴까요?
둘이 먹을 거라서.
200g짜리가 있어요. 제일 작게.
아니요, 너무 작은 것 같고요. 한 2kg는.
1.5
한 2kg 조금 넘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키로에 얼마라고 하셨죠?
35,000원이요.
아, 현금에도 똑같아요?
예, 예, 똑같아요. 우리가 이게 들어온 게 35,000원이에요.
아, 얘가 딱 2kg네요.
예, 예, 예. 얘 얘는 안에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아,
예. 뼈 있으면 발라드리거든요.
네.
예.
아, 딱 2kg.
그렇죠?
잠시만요.
예. 예.
물진 않겠죠?
안 물어요.
어, 물진 않는데 빨판이 좀 위험해서.
빼보세요. 자, 잡아보세요. 그거 어떻게 잡아요?
바닥이 바닥에 잘
이렇게 잡으세요. 자요.
아, 그렇게요?
예. 어, 막 간다.
우와 우와.
됐어요?
됐어 됐어. 넣어 넣어.
머리부터 들어가야 돼요. 손 놓으세요.
넣어.
네, 무섭다.
이거 물리면 큰일 나요.
아, 몰릴 수도 있어요?
빨판에 손 나가요.
아.
손 피부가 나가요.
키로 한
아, 삶는 비용은 따로 안 받으시는 거죠?
예, 예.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전복은 어떻게 해요?
아, 두 마리에 만 원이요.
전복. 전복 두 마리 만 원? 해삼.
해삼이 500g에 2만 원이에요. 한 세네, 세네 개. 이거 해녀가 어제 따가지고 온 거예요. 얘랑 얘, 홍합.
아, 섭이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해삼요?
아니 전복.
전복이요?
네.
전복.
아, 아, 요만한 게 두 개 만 원, 두 마리 만 원이요?
예. 예, 예.
이건 또 자연산이에요?
예, 예, 두 마리. 예, 예. 아, 얘는 양식이에요.
아, 얘 양식이에요?
예. 얘가 자연산이에요. 얘.
아, 해삼.
예, 해삼. 해삼도 다 달라요.
음.
얘가 자연산이죠, 홍합. 이거 지금 철이고 이제 끝나면 또 언제 만날지 몰라요.
이걸 섭이라고 하나요?
섭, 섭.
네.
문 한번 닫으면 이제 전쟁이에요.
와, 엄청 크네요.
예.
계속 움직이고 있네요.
삶기 전까지 안 죽어요, 얘.
아, 물진 않아요?
물진 않아요. 오징어는 무는데 얘는 그나마 안 물어요.
네. 아,
그러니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고 이제 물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삶는 거는 물만 끓으면 금방 삶깁니다.
네.
아, 금방 삶아요?
네.
몇 분 정도 삶아요?
어, 우선은 다리 한번 담갔다가 뺐다가 담갔다가 뺐다가 이렇게 세 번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집어넣고 물 끓으면은 한번 뒤집어주고 또 끓어오르면 끝. 어. 자, 머리 부분 잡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시 다리 한번. 이제 훅 들죠.
자, 이러고 한번 끓으면 뒤집으면 끝이에요. 많이 끓어오르면 이렇게만 한번 뒤집어주면 돼요.
아.
네. 그리고 한 번 더 끓어오르면 끝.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자,
와.
이 상태로 뒤집었던 머리 바로 하고 이렇게 다 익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포장해서 드릴게요.
네.
삼척시 삼척항 활어 회센터에서 방금 산 문어를 가지고 집에 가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삼척시 삼척항 활어 회센터 뒷골목입니다. 회센터 사장님께서 뒷골목에 오- 오면 이렇게 식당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식당 하나 쭉 걸어가시다 보면 식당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런 데 와서 상차림 비용만 내면은 그냥 먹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는 빨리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